안녕하세요. 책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진작 이렇게 책을 읽었더라면, 출판사는 생각지도, 장경철 지음. 책을 읽어도 남는 게 없다거나 읽었는데 기억이 안 나는 분들이 많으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금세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무작정 많이 읽는 것보다 얼마나 보존하고 얼마나 유용하게 활용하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저자는 얘기합니다. 제대로 된 독서법을 알려주는 책이고요. 책 읽기를 좋아하는 저는 오래도록 기억하고 싶어 좋아하는 문장을 만나면 메모하거나 필사를 하기도 했는데요. 더 기억에 남는 건 요즘은 낭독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더 오래도록 기억하고 싶어서 이런 영상도 이런 채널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신만의 기억법을 찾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자 장경철, 서울대학교 사회학과와 장로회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 미국 프린스턴 신학대학원에서 조직 신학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했다. 현재 서울여자대학교 교수로 재직 중이며 일상생활의 깨달음과 감동을 전달하는 것을 큰 즐거움으로 삼고 있다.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공부하라는 이야기를 자주 들으면서 자랍니다. 좋은 대학에 진학하거나 좋은 직장에 취직하려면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한다는 말도 지겹도록 듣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해야 했던 공부에 대한 부담스러운 기억과 어른이 되어 기울였던 책 읽기 노력에 대한 애틋한 고민은 제게도 낯선 것이 아닙니다. 한때는 언제쯤이면 공부를 안 해도 될까 생각하면서 그날을 꿈꾸기도 했고, 이 책에서는 저 책으로 옮겨가면서 책을 읽기는 했지만 그 과정이 오히려 무기력감을 더해주는 경험도 했습니다. 독서에 관한 물음을 던지고 또 책을 대하는 자세를 다듬으면서 저는 제 나름의 책 읽기 방법을 정립하게 되었습니다. 내게 찾아오는 것들을 내 안에 머물게 하기 위해서는 다독보다는 정독이 효과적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 권의 책을 노트하면서 읽고 그 노트한 것을 생각하면서 활용하고 그 내용을 능동적으로 옮길 때 비로소 나의 지식이 된다는 유통의 원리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금방 까먹은 것은 읽지도 마라와 책 읽기의 즐거운 혁명에서 제시되었던 착상들을 토대로 새롭게 다듬어졌습니다. 이 책에 새로운 옷을 입히도록 뛰어난 조언으로 도와주신 생각지도 출판사의 김은영 대표님과 기쁜 마음으로 추천의 글을 써주신 다꿈스쿨의 청울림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장경철 차례 왜 공부해야 하는가? 어떤 대상을 찾아서 공부할까? 어떻게 책을 읽을까? 공부한 내용을 어떻게 활용할까? 왜 공부해야 하는가? 가장 좋은 것은 지금 오는 중이다. 인간의 세계 개방성은 희망의 인간관을 갖게 합니다. 인간 삶에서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희망입니다. 가장 좋은 것은 지금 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기대하는 사람에게 가장 좋은 삶의 현실이 지금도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에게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은 인간 안에 창조적 불만이 있다는 사실을 통해서 드러나며 증명될 수 있습니다. 스승과 제자, 우리는 인생의 형성기에 있을 때 좋은 만남을 많이 가져야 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좋은 스승과 좋은 제자를 찾아야 합니다. 일상적 삶과 같은 직접적인 관계 속에서 좋은 스승을 만나야 하며 글이나 말과 같은 간접적인 관계 속에서도 좋은 스승을 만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들은 나쁜 말들이 자신이 들은 말의 전부를 차지하기 때문입니다. 기분이 우울한 것은 나쁜 말을 들은 시점과 현재 사이에 인상적인 사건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기억력이 뛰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상당수의 지식에 대해 쉽게 잊어버립니다. 따라서 어떤 것을 기억하려면 적지 않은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책을 읽고 강의를 들으며 행복을 느낀다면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 수 있습니다. 저도 좋은 책을 읽는 것과 좋은 강연을 듣는 거를 매우 좋아해서요. 유튜브 강연이나 이런 책 읽기를 즐겨합니다. 인생을 영위하는 가운데 우리는 자주 관계와 사업에서 실점을 하게 됩니다. 그때 실점을 없애려고 너무 과도한 집착을 하지 않으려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실점을 지울 수 없습니다.
실점을 혹 지울 수 있다면 그것은 지우개로 지우는 것이 아니라 득점으로 지워야 합니다. 사실 우리의 삶이 아픈 이유는 실점이 있기보다는 그것을 상쇄하고 압도할 만의 득점의 계기가 모자람이 아닌가 합니다. 진정한 능력은 실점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실점을 안고도 계속 게임에 참여하는 능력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계속 믿음을 갖고 삶을 영위하는 사람이야말로 인류가 가진 최고의 자산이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공부는 가장 가혹한 비판이다. 우리가 공부의 여정에 들어서는 것은 나의 이전 인생에 대해 가혹한 비판을 가하기 시작했음을 의미합니다. 나의 이전과 이후 인생 사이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공부한다는 것은 변화의 여정에 참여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책과의 만남에는 자아의 닫힌 세계를 열어주는 기적의 열쇠가 있습니다. 책을 읽는 것은 자신 안에 갇히기 쉬운 파멸적 습관에서 해방되는 길입니다. 책을 읽는다는 것은 타인과의 적극적 사귐을 통해 타인의 인생 체험을 자신의 삶 속으로 끌어당기는 능동적인 투자입니다. 책과의 만남이 더해질 때 우리는 자신의 과거와 환경의 예속에서 풀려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과의 사귐이 이러하듯 책과 같은 자료에 대해서도 애독의 정도가 다릅니다. 책과의 사귐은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연인으로서의 책입니다. 두 번째, 친구로서의 책입니다. 세 번째, 그저 알고 지내는 책입니다. 이처럼 책은 연인으로서의 책, 친구로서의 책, 그저 알고 지내는 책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물론 애독의 정도는 다르겠지만 우리의 삶에서 좋은 친구가 되기에 항상 책을 곁에 두어야 한다는 점은 동일합니다. 책은 좋은 우정처럼 우리 생존의 가치를 부여해주는 사귐이 될 것입니다. 자연에서 배운다. 지성이 성장함에 있어서 관찰은 매우 중요합니다. 관찰이란 보고 듣는 것을 의미합니다. 관찰은 오감을 통해 정보와 자료를 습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미각 등을 통해서 여러 감각 자료를 받아들입니다.
우리가 잘 관찰해야 할 것은 크게 네 가지인데요. 첫째, 우리가 속한 자연과 환경을 잘 관찰하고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사람들을 잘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자신을 잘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사회와 역사에 대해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움을 위해 우리는 어린아이의 자세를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아이처럼 구체적으로 보고 들으면 우리는 매번의 접촉과 만남 사이에 펼쳐지는 새로운 경험을 놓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을 읽는다. 주변에 중요한 사람들이 있다면 입을 다물고 그들에게 많은 질문을 던지는 것이 좋습니다. 존재를 가까이 하면 질문이 생깁니다. 질문을 던져 그들로부터 답변을 듣는 것은 최고의 배움입니다. 지면을 통하지 않고 바로 옆 사람에게 배우는 것은 매우 효과적이며 또한 경제적입니다. 공부를 한다는 것은 질문을 던진다는 것입니다. 아는 것이 없으면 질문할 것도 없다는 말도 같은 맥락입니다. 말을 할 때 우리는 종종 투정하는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투정이란 들은 사람만 있다면 아무 이야기나 다 뱉어내는 것입니다. 투정할 때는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상대방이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습니다. 단지 내가 억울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아무에게나 이야기를 건네게 됩니다. 누군가에게 조심스러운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여러 사람들에게 알려져서는 곤란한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상대방이 비밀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인가를 파악해야 합니다. 만일 상대방의 입이 가벼운 사람이라면 조심스러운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투정을 하게 되면 그런 것들을 신경 쓰지 못하게 됩니다. 아무에게나 무분별하게 말을 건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의 이야기가 옮겨진 것에 대해 당황하고 심지어 화를 냅니다. 평소 아무에게나 투정하는 습관을 갖고 있다면 나의 삶을 위험스럽게 노출시키는 처지에 빠지게 됩니다. 질문과 투정은 어떻게 다를까요? 질문은 투정과 달리 아무에게나 말을 건네는 것이 아닙니다. 질문이란 답변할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물음의 형태로 언어를 건네는 것입니다.
자신에 대한 관찰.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 대한 연구를 게을리합니다. 우리 앞에 펼쳐지는 모든 사건은 내가 누구인가를 가르쳐주는 사건입니다. 스스로를 개선하고 싶다면 자기 자신에 대해 공부해야 합니다. 일을 시작할 때 우리는 먼저 조직의 역사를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현재의 관행이 굳어졌는지에 대해 파악하고 다음 일을 도모하는 것이 현명한 자세입니다. 금방 까먹을 것은 읽지도 마라. 책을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가장 먼저 주는 도움말은 바로 이것입니다. 금방 잊을 것 같은 것들은 가급적 읽지 마라. 두 번 이상 읽을 가치가 없는 것들은 대체로 단 한 번으로 한 번 읽을 가치도 없는 것들입니다. 평소 자신 안으로 옮겨놓은 내용 가운데 주변에 건네본 경험도 쌓아야 합니다. 그때 다른 사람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이끌어낸 내용을 참고해 정돈해두어야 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무대에 올라갔을 때 이전에 좋은 반응을 얻었던 내용들이 차분하게 청중에게 옮길 수 있고 좋은 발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기억력이 대단히 비상한 소수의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노트하지 않고 책을 읽는 것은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노트하기는 기억력을 향상시킵니다. 책을 몇 권이나 읽었는가 보다 더욱 중요한 질문은 노트를 몇 권이나 가지고 있느냐는 질문입니다. 책을 많이 읽는 것보다 노트를 많이 갖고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저도 몇 년 전부터 필사 노트를 하면서 필사 노트가 몇 권 있는데요. 그 책을, 노트 책을 볼 때마다 정말 몇십 권의 책을 읽는 그런 기분이 든답니다. 그래서 이런 필사 노트를 꼭 여러분들도 소장해서 좋아하는 문장을 만나거나 공감되는 문장을 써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책을 읽은 후 강의나 세미나에 참석했는데 내용이 도통 기억나지 않아 난처했던 적 없습니까? 저는 그런 경험이 많습니다. 토론 도중 어떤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전날 밤에 분명 그 책을 읽었는데 내용이 가물가물한 적도 있습니다. 떠오를 듯 하면서도 그 내용이 정확히 기억나지 않아 당혹스러웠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반복되는 것일까요? 책을 읽는 것은 책의 언어 안에 담긴 사상을 나의 자료 속에 담아두는 행위입니다.
당신의 성장을 돕는 공부와 독서법의 세계로 안내합니다. 왜 100권을 읽었는데도 달라진 게 없을까? 평생 학습자로 살아가는 당신을 위한 생산적 책 읽기. 책을 한 권 읽더라도 제대로 읽어야 한다. 쓰면서 읽고 읽으면서 생각해야 한다. 잘근잘근 씹어서 내 것으로 소화해야 한다. 그때 책은 공부가 되고 삶이 된다. 이를 너무나 잘 표현해준 이 책이 참 고맙다. 창울림, 유대열, 다꿈스쿨 대표. 나는 오늘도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의 저자가 뒷부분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여러분들도 기억에 남는 그런 독서를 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